보십시다. 지금 얘가요, 제 그림상에는 뭐 그래 보이지 않습니다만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총합이 삼백육십 도에 되므로 요 한각이 이제 칠십이 도짜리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백사십사 도라는 얘기는 칠십이 도짜리가 두 번 간 거랑 마찬가지거든요. 그런 상황이거든. 포인트는 얘가 도대체 백사십사 도짜리는 몇 번, 칠십이 도짜리는 몇 번을 돌아야 한 바퀴 빙글 돌아서 이쪽으로 다시 올까요? 이런 소리거든요. 그러니까 분류를 해야지. 분류를 해야 되는데 백사십사 번 사 도짜리를 A번 돌았다고 생각하자. 칠십이 도짜리를 B번 돌았다고 생각하자. 이렇게. 그러면 조합을 찾으러 가보자. 순서상의 조합을. 백사십사 도짜리를 한 번도 내가 안 갔대. 뭐 그럴 수도 있잖아. 한 번도 안 했대. 그 삼백육십 도가 나오려면 칠십이 도짜리를 몇 번 해야 되냐? 다섯 번. 그죠? B가 다섯 개. 아, 되겠구나. 그럼 백사십사 도짜리를 한 번 했대. 그 칠십이 도짜리 몇 번 해야 돼? 세 번? 얘를 두 번 하면요? 한 번. 이거 세 번 할 수 있니? 세 번 가면요. 사, 삼, 십이, 십삼. 어, 안 돼. 넘어가거든? 세 번은 안 된대. 조합은 이거네. 그렇죠? 해보자. 확률 계산해야죠. 확률 계산은요. 어, 한 개의 주사위를 던져서 육의 눈이, 약, 육의 약수의 눈이 나오면 그랬어요. 한 개 주사위 기준이거든요. 육의 약수는 일, 이, 삼, 육이니까 음, 육분의 사구나. 삼분의 일이구나. 뭐 삼분의 일이겠지 뭐. 이렇게. 얘부터 계산하러 가자. B만 주구장창 다섯 번이지. 주구장창 다섯 번. 그러니까 삼분의 일의 오 승. 너는 A 기준으로 하셔도 좋고 B 기준으로 하셔도 좋은데 A 기준으로 한다고 손 쳐보자. 지금 일단 네 번 중에서 A가 한 번 나와야 되는 거잖아. 이게 상관없잖아 이게. A 갔다가 B가 연달아 세 번을 가나 B 한 번 갔다가 A 한 번 갔다가 B 연달아 두 번을 가나 아무 상관이 없잖아. 그러니까 네 번 중에서 한 번이 A가 나와야 해. A 기준으로 써본다면 A가 나올 확률은 삼분의 이니까 삼분의 이의 일 승, 삼분의 일의 세제곱 이렇게 하면 되겠고, 얘도 해. 너도 A 기준으로 합시다. 세 번을 던져서 두 번이 나와야 한대. A가 나올 확률은 삼분의 이였잖아요. 삼분의 이의 제곱. 안 나올 확률 삼분의 일의 일 승. 이렇게 됐나 봐요. 얘거나 또는 너거나 또는 너니까 각각을 계산한 다음에 더하면 되지 않을까. 괜찮아요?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얼마야?
팔십일에다 삼을 곱해. 이백사십삼인가? 이백사십삼분의 일. 아, 험난합니다 이거. 삼의 네 제곱. 팔십일. 아, 요즘 계산이 이렇게 안 되지. 계산기 써야 되려나 봐. 얘는 이게 뭐야? 삼의 세제곱이니까 이십칠분의 삼 곱하기 사니까 십이. 아이고, 또 더하라고. 이백사십삼. 일 더하기 이십사. 얼마야 이거? 얼마야? 얼마야? 어, 얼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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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 해봐. 귀찮아. 계산 안 돼. 한번 나오겠죠? 어우, 뭐 하기 쉽습니다. 뭐. 오우, 오우, 이거 얼마냐? 백삼십삼인가요? 네. 아우, 진짜 아주 그냥 숫자도 더러워요. 아우, 이 교육청 아주 니미랄. 네, 여기까지가 독립시행의 확률이에요. 이 느낌이 어떠냐면 이게 조건부 확률에 첫 시작할 때 되게 귀여웠잖아요. 되게 하, 무슨 뭐 이럴 때 뭐 저가 나온대, 뭐 피비 들어가고 교집합 나오고 이랬다가 왜요? 됐다 된 거예요? 어. 이쪽으로 오면 조금 조금씩 좀 난이도가 있어지는 것 같아. 독립시행 확률 쪽으로 가면. 최근 트렌드는 삼 다시 십이 번처럼 나오는 건 교육청 스타일이었고, 그 다음에 삼 다시 팔 번처럼 나오는 것은 평가원 스타일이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두 가지 종류 쪽으로 좀 많이 나오고 있다. 조건부 확률이나 독립시행 확률이 섞여 있거나 아니면 얘처럼 단독 출제가 되는 그런 경우가 있더라. 그 이제 이거를 제외하면 나머지는 전부 다 경우의 수야. 전부 다. 순열과 조합, 그래서 수학적인 확률 전부 다 경우의 수거든요. 그래서 니들이 풀어와야 돼. 다음 시간은 어떻게 할 거냐면 경우의 수 질문을 먼저 받을 거예요. 그거를 받고 그 다음에 이항 정리까지 질문을 싹 받을 겁니다. 이항 정리까지 질문을 싹 받고 그 다음에 확률 필수 예제를 풀고, 확률 앞쪽에 일 단원 있거든요.
확률의 뜻과 활용 그쪽으로 넘어가서 확률을 아마 이 주에 걸쳐서 마무리를 할 겁니다. 그 처음 경우의 수부터 확률 끝까지 이 주에 걸쳐서 마무리를 하고 나머지는 그냥 통계 그냥 계속 때릴 겁니다. 이해됐어요? 통계는 요번 한 번만 들으면 끝이야. 안 틀려. 그러니까. 안 틀리니까 통계는 되게 쉽거든요. 니네 혹시 이런 거 잘했니? 중삼 때 했던 거? 평균, 분산, 표준 편차. 통계 처음부터 끝까지 전부 다 이 소리야. 전부 다. 전부 다. 평균이 뭐예요? 집중! 아직 안 끝났습니다. 평균 뭐예요, 평균? 자, 우리, 우리 한번 보자. 얼마나 상식이 풍부하신가? A반의 수학 평균 삼십 점. 기분 나쁜데? 괜찮아. B반의 수학 평균 사십 점. B반은 A반보다 수학 잘하나요? 사랑합니다. 진심으로. 다시. B반이 수학 잘해요. 아니, B와 B반 수학 평균 사십 점이고 A반 수학 평균 삼십 점, B반이 A반도 수학 잘하죠. 근데 왜 착각하셨냐면 분포랑 헷갈리신 거야. 수학 점수가 평균 삼십 점이면 이 A반이 손나 잘하는 애부터 손나 못하는 애까지 있을 수도 있고, B반이 사십 점이면 그나마의 그 반만 모였을 수도 있으니까 여기서 좀 잘하는 애가 있지 않을까. 이게 착각을 한 거야. 분포랑 달라. 평균은 대표값의 일종이에요. 대표값이라는 것은 그 집단의, 그 집단을 특정 지을 수 있는, 그 집단의 특징을 얘기할 수 있는 값이야. 평균이. 평균이 높으면 어, 공부를 잘해. 평균이 높으면 연봉이 높아. 평균이 높으면 왜요? 그래요. 됐죠? 그러니까 평균은 대표값의 일종이다. 근데 평균이 맹점이 있죠. 자료가 되게 극단적일 때 평균이 안 좋을 수가 있어요. 삼성전자의 평균 연봉 일억 이천이라고 뻥을 치자. 근데 저기 임원들은 막 백억, 이백억, 백오십억, 육십억, 칠십억 이러는데 저기 말단에 있는 사원들은 끽해봐야 한 칠천, 육천 이거밖에 안 될 텐데 평균 연봉이 일억 이천 그랬대요. 그러면 어, 밑에 있는 사람들은 박탈감을 느낄 수 있잖아, 그죠? 그런 것처럼 한, 자료가 극단적일 때는 되게 어, 암울할 수 있습니다. 대표값 쓰기 곤란해. 이럴 때 쓰는 게 중삼 때 뭐라고 배웠죠? 아, 어, 중앙값 또는 최빈값. 아, 중삼 때 기억이 떠오르죠? 분산은 뭐죠? 분산. 어, 최고, 최고. 평균으로부터 자료가 얼만큼 떨어져 있는 정도를 제곱에 관련해서 표현하는 게 분산이에요. 이렇게 하면 분산이 크다. 이렇게 해서 분산이 작다. 이것도 분산이 작다. 이건 분산이 크다. 이런 거잖아. 그러니까 분산 구하는 방식을 중삼 때 편차, 제곱에 평균 이렇게 계산했지. 그때 저랑 대화 되시는 거예요? 응. 누가 고등학교 거 가져요? 중삼 가고 있잖아요. 편차들의 합은 얼마예요? 편차의 합.
빵. 에이! 삼, 오, 칠 이때 평균 오잖아. 내 점수에서 평균 뺀 걸 편차라고 하잖아. 오, 오, 오 빼봐. 그럼 마이너스 이, 여기 빵, 여기 이, 합하면 빵. 편차 합은 제로. 경기도 교육청에 한 번 나온 적이 있습니다. 분산 구하는 방식이 뭐였냐면 편차 제곱의 평균. 여기까지 됐죠? 표준 편차는 뭐야? 루트 분산. 어, 들어본 적 있죠? 어, 그렇습니다. 분산이 평균으로부터 얼마만큼 떨어져 있는가를 제곱에 관련 나타냈잖아요. 값이 너무 크단 말이야. 루트를 때리는 거야. 표준 편차. 자, 영어 잘하죠? 평균은 영어로. 평균 이러지 말고 평균 영어로. Average보다 mean을 많이 씁니다. Mean, mean. 근데 의미하다라고 외우는 mean이 있죠? Mean. 그래서 평균 보면 보통 M이라고 많이 쓰지 않니? M이라고 많이 쓰지 않니? 대화가 안 되죠? 기대값은 들어봤어요? 기대값? 기대값, 기대금액. 안 들어, 지금부터 들어봅시다. 기대값, 기대금액. 기대하다가 영어로 뭡니까? 나도 하는 걸 니들이 모를 리는 없고. 기대하다. 기대하다. Expect? 그 명사형입니다. Expectation. 기대값. 다른 말로 평균이라고 씁니다. 기대값, 평균 같은 말입니다. 얘는 x라는 놈의 평균, 이엑스, expectation. 자, 분산은 영어로 뭐죠? 따라해봅니다. 분산. <laughs> 분산. 비엑스라고 씁니다. Variance의 약자예요. 표준 편차는 영어로? 아, 이건 드립이 생각이 안 나네요. 어, 그 우리 수열의 합할 때요. 이거 시그마라고 읽었죠. 이것도, 이것도 시그마라고 읽습니다. 얘는 sum! 이걸 쓰러 간 겁니다. 얘는 standard deviation 그래요. 그래서 표준 편차 그럽니다. 그냥 됐습니다. 그냥 시그마 하십시오. 뭘, 씨. 개뿔. 한글로 하면 되지. 분산, 표준 편차. 됐죠? 그러니까 분산이 너무 크다 보니까 루트를 때려가지고 집단에서 아, 너는 분산이 커, 너는 분산이 작아 이렇게 하려다 보니까 루트 때려서 비교하는 겁니다. 이걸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평균 분산, 표준 편차, 평균 분산, 표준 편차 계속 나옵니다. 끝까지.